배우 이종석이 최근 시상식에서 아주 오랫동안 좋아했다는 그분의 정체가 가수 아이유였다. 엠비씨 연예대상에서 빅마우스로 대상을 받은 이종석은 군복무를 마치고 고민과 두려움이 많았는데 그때 인간적으로 좋은 방향성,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 도와준 분이 있었다고 전했다. 그러면서 그분에게 이 자리를 빌어서 꼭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 항상 그렇게 멋져줘서 고맙고 제가 아주 오랫동안 아주 많이 좋아했다는 말을 하고 싶다. 너무 존경한다며 그 친구를 보면서 좀 더 열심히 살아놓을 걸 이런 생각들을 했다며 그분에 대한 궁금증을 불러일으켰는데 알고 보니 그분은 바로 아이유였다. 또한 그는 앞으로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하겠다는 말까지 보태며 아이유에 대한 굳건한 믿음을 내비쳤다. 보도에 따르면 이종석과 아이유는 이미 사 개월째 열애 중이며 크리스마스 때 일본 나고야 여행으로 함께 보냈다고 한다. 일본 여행은 이종석이 준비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두 사람 측근에 따르면 이종석이 직접 호텔을 예약하고 픽업 서비스를 신청했다고 전해졌다. 이종석은 지난 이십 일 팬미팅을 위해 일본 오사카에 먼저 도착했고 아이유는 지난 이십사 일 일본 나고야로 향했다. 이종석은 지난 이십 일부터 이십칠 일까지 일본 팬미팅 일정을 밟으며 아이유 데이트까지 챙기는 부지런한 면모도 보인 걸로 알려지고 있다. 또 이들 지인은 이미 가족들은 열애를 인정했다면서 아이유는 이종석 여동생 결혼식에서 너의 의미 축가를 불렀고 이종석은 이번 성탄 여행에 남동생을 초대했다고도 한다. 아이유와 이종석은 인연이 깊은데 한때 두 사람이 불화설에 휩싸이기도 했다. 두 사람은 이천십이 년 한 가요 프로그램에서 공동 엠씨를 맡으며 서로 알게 되었는데 당시 일체 사적인 대화를 하지 않을 정도로 사이가 안 좋았다고 한다. 이종석은 한 방송에서 아이유와의 불화설에 대해 사실 진행할 때 사적인 얘기는 한마디도 안 했다며 인기가요는 어린 친구들이 타켓이라 분장이나 표현 같은 것을 일차원적으로 해야 했다. 그런 것들이 싫었는데 아이유는 분장을 피터팬으로 하자고 아이디어를 직접 냈다며 아이유의 아이디어로 피터팬, 레옹, 눈사람 등 의상을 입었던 것이 고충이었다고 불화설을 털어놨었다. 그러면서 그는 방방 뜨고 이런 게 싫어 덤덤하게 진행했는데 그런 게 좀 성의 없어 보인다고 하더라라며 아이유가 사랑스러운 이미지지만 나는 그 당시에는 좀 얄미웠다. 직접 말하긴 뭐하고 나중에 그만둘 때쯤 되니 너무 아쉽더라. 미운정이 들었는지 어땠는지 그랬다며 아이유와 진행을 맡으며 서로 의견 충돌이 있었지만 미운정이 들었음을 고백하기도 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건 두 사람이 인기가요 하차 후 더 친해진 것인데 이종석이 방송에서 분장으로 인한 고충이 있었음을 말한 후 방송을 본 아이유가 이종석에게 연락해 직접 사과했다고 한다. 아이유는 그동안은 이종석이 싫다는 말을 안 해서 몰랐는데 방송 보고 진짜 싫었나 보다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한다. 그래서 이종석에게 전화를 해서 나는 잘 해보자라고 그런 거지라며 서운했던 것을 얘기하며 진솔한 대화를 통해 오해를 풀고 둘도 없는 친한 친구 사이가 되었다고 한다. 옛말에 싸우다가 정든다는 말이 떠오른다.
사람이 오해로 싸우다가 나중에 진심을 알게 되었을 때 쌓였던 오해가 사라지고 그 자리는 믿음과 사랑으로 채워진다고 한다. 티격태격하다 예쁜 정이 든 이종석과 아이유의 사랑을 응원한다.